와, 라면 가게 느낌 있다잉. 개꾸덕할 것 같지? 와, 면 진짜 꼬들해.
아, 그래요? 좋아, 좋아. 좀 찍어보겠는데.
야, 이거 너무 귀엽다. 더워? 아, 나 뭔가 사고 싶다.
이런 건 괜찮지 않아요? 약간
나 저게 너무 사고 싶은 게긴 한데 비싸네. 3,630엔이야. 명함 지갑, 명함 지갑.
명함 케이스 카드 지갑을 썼어요.
아,
콜라보가 있어.
짱구 뭐 하나?
응, LG도 있어.
한번 가볼까? 미쳤다. 이거 뭐야? 엄청 귀여워.
뭐예요? 그냥 봉투?
어, 너무 귀엽다. 어머,
뭐야 이거?
어머, 어떡해. 이거 아까워서 쓰겠어, 지퍼백?
마스크 테이프도 있고.
어. 너무 귀여워. 조컨데 엉덩이, 엉덩이. 와, 귀엽다.
헐, 귀여워.
어, 근데 진짜 싸다.
아니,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네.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
우와, 뭐예요? 거울?
거울인가 봐.
귀엽다. 여기서 좀 쉬면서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보고.
그래?
나 솔직히 그 잔만 생각하면 따뜻한 커피 먹고 싶거든요.
음.
근데 지금 너무 목이 네, 지금 아이스야.
약간 아이스 감성이지.
잔 너무 갖고 싶어.
잔 아까 비쌌지, 근데 조금.
좀 비쌌어.
어, 예쁘다잉.
네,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 너무 예쁜데? 야, 건들기가 아깝다. 초콜릿이지?
초콜릿인데 커피 맛인가 봐요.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이거 무슨 전시회야? 수박 왜 이래?
여기 좀 특이하다.
이거 약간 이거 같은데? 우와, 이것 봐.
음.
진짜 예쁘다.
아, 컵이 아니구나. 장식이구나.
너무 예뻐. 우와, 너무 예쁘잖아.
우와.
와, 진짜 예쁘다. 일본이라고 써있는 거야?
예쁘네.
미쳤다, 미쳤다.
약간 테라스 열리려나? 테라스 열리면 솔직히 아무 데나 들어가도 돼.
그니까. 약간 온천 마을 온 거 같지 않아?
<laughs> 진짜 약간 저 안개가 좀 그거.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와, 근데 진짜 하늘 맑아졌어요.
그니까.
대박인데. 대박. 일단은 들어갈까요?
우와, 왜 이렇게 예뻐?
그럼 체크인할 때 언니가 하면 되겠다, 그치?
어.
이야.
어.
유튜브에서 그냥 우연히.
부채 뭐야? 고급져.
좋아, 좋아. 눈치 없다.
두근. 너무 예뻐. 야, 이거 미쳤다. 야, 어떡해. 너무 예쁘다.
대박.
야, 우리 여기서 먹으면 되겠는데?
대박인디?
야, 우리 잘 골랐다.
진짜 잘 골랐다.
우와, 야, 미쳤다. 야, 진짜 미쳤다. 야, 커피 한 잔 해야겠는데, 내일 아침에?
와, 커피. 맞아. 아침에 써야 돼.
달봐.
와우.
와, 여기 되게 그거다, 번화가.
그러니까 여기 조금 이쪽에 아마 그런 번화가.
세븐 세븐.
뭐지? 엄청 유명한 제과점인데 프랑스에 있는 그거랑 콜라보해서 나오거든요. 이거 개맛있어요.
대박이네.
네, 너무
요즘에 양념치킨 뭐 많이 나오더라.
맞아요. 진짜 모르겠어.
와, 너무 예쁘다. 이게 뭔 일이야.
좀 너무 예쁘네.
너무 예쁜데?
진짜 좀
야.
私は AKB の北海道出身の坂口渚ちゃんっていう子が殻付きのホタテを家に送ってくれて、やっぱりすごい身が引き締まってて美味しかったです。でも栃木はやっぱり海がないので、なんか高い飛行機代出しても食べに行きたいなって思います。
와, 야, 언제 이런 걸 해보겠어, 그치?
뭐지?
이롱.
짠.
짠. 와, 냄새 너무 좋은데?
어, 비율이 딱인데. <laughs>
<laughs> 이렇게 보니까 은근 거한데?
뭐라고요?
은근 거한 느낌이야. 나도 더 먹을 거야. 약간 며칠 굶은 느낌으로. <laughs> 조식 2차전.
그러게.
진짜 예쁘다.
지금 영업 다 안 하는 것 같아요.
응. 너무 예쁘다.
이 늘어진 나무가
어. 구름이 다 했다. 이거 무슨 편의점에 이런 view가 다 있어?
너무 예뻐.
왜 이렇게 귀엽냐?
와, 맛있겠다.
엄청 맛있겠지? 귀여워. 어머, 야, 너무 예쁘다.
대박. 너무 귀엽다.
야, 진짜 예뻐.
우와. 아, 콩이었어?
응.
저 블루베리인가? 어, 귀엽다. 앙버터다.
어, 귀여워. 나 앙버터 사갈래.
레몬 커피.